오늘 대목이라 차량들이 많아서 아직 주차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주차장에 지금 차를 겨우 세우고요. 나왔습니다. 지금 추석 연휴 공영주차장 무료 개방이네요. 지금 저희 가족과 함께 이동하고 있습니다. 네. 오산시장에, 아이고, 네. 모든 전들도 아주 맛있어 보이네요. 네, 갈비, 고깃집도, 네, 신발 가게입니다. 왕족발도, 네, 족발집도 잘 됩니다. 음식점도 바쁘네요, 손길이. 네. 야채도 싱싱 야채. 네. 생닭들도 오늘 좀 팔리겠죠? 여기가 저희가 찾던 줄 서서 먹는 호떡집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미안. 네, 저희 오색 호떡집 몇 번 와서 먹고 너무 맛있어서 오늘 또 먹으러 왔습니다. 아, 맛있어 보입니다. 그죠? 할머니 드신대, 호떡? 아. 네.
부추 2,000원어치 구매했어요. 지금 대목을 맞은 오산 오색시장 모습입니다. 아이고, 자, 이쪽이나 돌아보면 이쪽이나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구매한 호떡을 들고 가고 있어요. 호떡. 가오리 해무침도 되게 맛있어 보이네. 양념게장, 간장게장. 과일도 분주히 과일을 파시는 분들 과일을 팔고 있고요. 저 안에도 선생님들이 이렇게 많이 계시네요.
예, 거봉이 한 박스 11,000원.
네, 밤이 빠질 수 없네요. 밤. 아, 네, 밤을 기계로 저렇게 갈아서 주시네요.
밤대추, 밤대추. 10,000원 되겠습니다.
5,000원이요. 봉지 햇밥. 밥 하나 드릴까요? 5,000원이요, 아버님.
아,
간재미 넣고
네. 아. 오. 네.
이거 10,000원이라고요?
아.